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라스트 스탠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도 몰랐는데 새로운 티어 리스트가 또다시 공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내일 업데이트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우선 이 티어 리스트를 알아만 두시고요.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 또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로 올라온 티어 리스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네, 그럼 스토리 B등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냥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캐릭터로 스토리를 돌게 되면은 스토리 첫 번째는 클리어할 수 있겠지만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가지고 클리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코드를 사용해가지고 신화 이상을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하여튼 여기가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B등급으로 있으니까 말이죠. 여기 보면은 베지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림조, 그 다음에 루키아하고 그 다음에 쿠치키 바쿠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피콜로하고 마지막으로 사네미가 있습니다. 사네미는 출혈을 가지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전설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B등급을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서포트하고 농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포트를 보시면 루키아가 있는데요. 루키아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바로 적을 사 초 동안 얼려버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에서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맨 앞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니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니츠도 가지고 있는 능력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우선은 라이트닝 번개 능력을 가지고 있긴 한데요. 제니츠 같은 경우는 기절을 세 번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것도 일 점 오 초 동안 말이죠. 그 다음에 기절을 하게 되면은 구 초 동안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나쁘지 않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니츠가 생각보다 상당히 좋긴 했네요. 그리고 아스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스타는 원래 예전에 에어까지 슬로우를 걸었다가 이제는 너프를 받아가지고 그라운드만 슬로우를 걸 수가 있습니다. 아스타는 적의 이속을 삼십삼 퍼센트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슬로우 유닛이긴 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슬로우를 걸어주는 유닛이 없다면 아스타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조가 있는데요. 고조는 시간정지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슬로우하고 아이스에 중첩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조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꼭 뽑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곤이 있는데요. 곤도 이속을 십 퍼센트나 감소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추가 데미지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곤도 이래서 서포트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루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농장 캐릭입니다. 농장 캐릭 중에서 맨 처음에 추천되는 캐릭이 바로 호시노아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에서도 호시노아이를 먼저 추천해 주시다니 이럴 수가. 사실 호시노아이가 돈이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에 비해서 벌어다주는 돈이 아쉽게도 스피드웨건보다는 적어요. 그리고 또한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의외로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없어서 범위 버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호시노아이가 맨 앞으로 이렇게 추천이 되어 있긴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에스카노르고요. 마지막이 스피드웨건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스피드웨건이 돈을 많이 벌어다 주기는 하지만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에서 사용하기 좋은 그라운드 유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에어 티어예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 세이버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S등급까지는 올라가지 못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타치도 있네요. 이타치도 검은 불꽃을 사용해가지고 강력한 도트딜을 넣긴 하지만 글쎄요, 스토리에서는 그렇게 추천을 받고 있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뒤에 있는 캐릭터보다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가 흰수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흰수염은 맨 처음에 나오면 항상 상위 티어였다가 점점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타깝긴 해요. 그 다음에 야마모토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불꽃 소방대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버닝 히어로라고 되어 있긴 하네요. 네, 그 다음에 A tier 에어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로 오지터가 추천되어 있긴 해요. 이 오지터 같은 경우는 코드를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데요. 그 코드가 지금은 사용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화이트 코드를 얻을 수 있는데 엄청나게 좋았어요. 뒤에 있는 우류하고 손오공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가장 좋은 유닛이 바로 이 오지터였는데요. 지금 그 코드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코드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꼭 써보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오지터를 뽑을 수가 없다면 그 다음에는 우류가 더 추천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손오공인가요? 이거 손오반인가요? 아마 손오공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메타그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라운드하고 에어가 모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라운드는 첫 번째로 마슈입니다. 마슈가 완전 사기였죠. 저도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슬로우도 걸 수 있고요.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게 좋아가지고 진짜 놀랐어요. 네 명까지 설치할 수 있어가지고 더욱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은 시크릿 캐릭으로 배너투를 오픈하다 보면은 영 점 일 퍼센트 확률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거의 기적의 확률이죠. 이거는 얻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야미가 있어요. 야미는 슬로우를 걸어주고요. 데미지도 좋고요. 스토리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간정지를 할 수 있고 데미지도 좋고 또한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는 고조가 있고요. 하지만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그라운드로 바뀝니다. 거기까지 업그레이드 하지만 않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치가 있고요. 원펀맨 마지막으로 우르키오라가 있네요. 우르키오라도 생각보다 데미지가 상당히 셉니다. 이거는 시크릿 캐릭으로 얻는 방법을 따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르키오라가 다른 신화보다 좋다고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타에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스토리에서는 제노스가 정말 잘 쓰이긴 해요. 왜냐하면 초방을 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초기 설치 비용도 상당히 저렴하고 말이죠. 그래서 제노스는 스토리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바로 스쿠나가 있는데요. 각성 스쿠나입니다. 데미지도 좋고요. 도트딜도 좋고요. 그리고 또한 스토리 보스를 처치할 때에도 상당히 강력한 위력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한 머스탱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각성하기 전에 스쿠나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무한모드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모드에서도 서포터하고 팜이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원 캐릭으로 맨 처음에는 역시나 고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조가 시간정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하죠. 무한모드에서의 시간정지는 스토리하고 차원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제니슈도 있네요. 확실히 슬로우나 얼음만 걸어주는 루키아와 아스타보다는 더욱더 앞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미도 여기에서는 서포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토리에서는 가장 좋은 S tier에 있었다면 여기에서는 서포트의 개념이 더욱더 큰 것 같긴 하네요. 그 다음에 루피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고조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장을 보시면 첫 번째로 스피드웨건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돈을 제일 많이 벌어다 주기 때문에 스피드웨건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오신와이, 세 번째로는 이렇게 에스카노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무한모드 B등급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스토리하고 좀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불꽃소방대원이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베지터, 그림조, 또한 쿠치키 바쿠야가 있으며 피콜로하고 마지막으로 사네미네요. 사네미는 의외로 인기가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모드 에어 등급 A tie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스쿠나가 A등급으로 내려왔네요. 제노스와 마찬가지로 말이죠. 제노스야 나중에 업그레이드에도 한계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데미지가 세진 않아요. 스토리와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한모드는 뒤로 갈수록 강력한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쿠나하고 제노스가 이렇게 떨어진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에 오지터하고 그 다음에 우리와 마지막으로 손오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무한모드 그라운드 A tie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야마모토하고 인수요, 마지막으로 우르키오라인데요. 우르키오라도 진짜 기가 막히네요. 스토리에 이어서 무한모드에서도 꽤 좋은 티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봐두시고요. 이제 무한모드 메타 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역시 마슈가 맨 처음으로 나와 있는데요. 마슈는 이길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꼭 뽑으셔야 돼요. 진짜 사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츠하고 원펀맨, 또한 세이버가 A등급에서 S등급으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토리하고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이타치도 마찬가지예요. 이타치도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거물불꽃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메타이어는 딱 두 명이 추천되어 있긴 하네요. 스쿠나 각성 버전하고 마지막으로 머스탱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새로 나온 티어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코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번에 새로 나온 코드긴 한데 너무 길어요. 우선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열 개의 reroll이 들어온 다음에 또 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한밀 love secret code must be served to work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미쳤습니다. 이거 대문자 소문자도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 꼭 확인해보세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드 skill tree reset alpha report anniversary 하게 되면은 이렇게 코드가 돼가지고 무언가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드 아이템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뭐야, 리셋 트리라고 들어왔네. 아, 이거는 그 트리를 초기화시켜주는 것으로서 여기 보시면 유닛들마다 이렇게 스킬 트리를 탈 수 있잖아요.
요거를 바로 리셋시켜주는 겁니다. 여기 오른쪽 밑에 리셋 트리라고 보이죠? 이걸 바로 나눠줬었네요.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디어 고조 진화 재료를 모두 다 모았습니다. 그럼 진화 가자! 와, 드디어 얻었다. 셀레고조 좋았어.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티어 리스트 알아봤고요. 신규 코드 이 종, 그 다음에 고조까지 진화시켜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